이게 나야.
상어녀의 기량은 지금 무진 익현급.
네. 잘 흘렸어요. 상어녀 잘합니다.
We were dancing, baby, all night long. You were gonna have me right or wrong. Told you I could never be your girl. 'Cause we were coming from
탑줄로 빼, 탑줄로 빼, 탑줄로, 탑줄로 여기 펴.
We were young and naive, didn't think about the consequence.
실버 두두두자. 나 가는 중 뒤로 빼봐.
아, 뒤로 빼야 돼 이거.
레네 내가 데리고 갔어.
아, nice.
레네 잡거든요?
나 한타.
아, 전력 못 썼네.
어?
<laughs> 괜찮아 괜찮아. 나 까먹었어. 나 이제 한지 오래돼가지고 까먹 이런 거 자꾸 까먹네. Sorry sorry. Top top.
어? 이거 어, nice 뭐야. <laughs> 맞았어. 뭐야? 맞아. 다 받고.
어, 오케이 nice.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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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했어.
Nice. Mid 밀자, mid 밀자.
네. 어, 정글 제동가요? 어, 좋아요.
오, 하실래요?
방송 접었지 않나?
어, 그러면 일단 하는 걸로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상호야 반갑다.
Hi hi.
아야요.
상호님 hi요. 아, 상호야 맛만 봐, 맛만 봐. 부담 안 줄게.
상어녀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 뭐지? 아, 예.
고마웠습니다.
아이, 일로 오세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게 로드코 우승 반지라고 이게 전 세계 이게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아니, 다섯 개 있다, 다섯 개.
어,
먼저 달려서 먼저.
오, 아니 아니 조구리 뭐야?
조구리야 이게 바로.
조구리.
미친 조구리. <laughs> 나이스.
에코 잡 에코 에코 잡을 생각해. 싸워도 돼 싸워도 돼. 좋다 좋다.
좋다 좋다.
다시 빠지고 다시 빼 다시 빼. 다시 용 용 용 천천히 치면서 해봐.
야 샤크걸 개고수다. 야 샤크걸 존나 잘한다. 와.
이거 소리 이거 타워 내가 먼저 맞아서 교육이 나비 너무 많이 깎였다.
어, 아 이거 먼저 맞은 게 좀 오바다.
아, t1이야 존나 잘해. 아니 룰루가 내 E 쓰는 거에 반응을 한다고요. 실버 카드라며요.
치지래용지. 야하. 이걸 이겨. 이걸 이겨. 이걸 이겨. 이걸 이겨. 이걸 이겨.
그리고 트알 대 상어녀 이 구도에 대해서는 사실 샤크드래곤X가 포기하고 있었을 텐데 아니, 이 정도 해주고 있는 것만 해도 얼마예요 이게요.
샤크걸 잘해주고 있어.
네. 아니 근데 상어녀 생각보다 씨에스 잘 먹는다.
상어녀 존나 잘한다. 라인도 집어넣어.
야 이거 상어녀가 존나 개씹 잘하는데? 아니야 씨발 트알 vs 상어녀인데 맞아?
라인전만 봐도 이거.
물론 흘러서 케이틀린이
성장했네 진짜 샤크걸.
경민이 덕분에 진짜 상어 롤멸망전 하는 걸 다 보네.
샤크드래곤X가 플레이가 더 좋아요.
네.
지금까지.
너무 괴물을 너무 괴물을 보낸 것 같네.
처음에 허무하게 잡혀.
그러니까 여기 팀이 센 수밖에 없는 게 저 오리아나도 잘하고 정글이 정글을 찾아주면서 저렇게 전 티어 정글 다 압박해주면서 시야 먹어주고.
다 티어 가성비가 너무 좋다 피글렛.
인정. 그리고 bottom이 압박하기 더 편해. 저렇게 해주니까 초반부터. 에, 그만큼 또 상어 누나가 잘 버티는 것도 되게 중요하죠. 상어녀가 진짜 잘하는 거야. 여기 팀 주축은 상어녀야 어떻게 보면.
어 근데 이거 한번 당하면?
네.
와 살았다. 와.
잘 흘렸어요.
샤크걸 이거 대박이다.
잘합니다. 진짜 잘해요.
아 이거 진짜 잘해.
게임 할 때는 제가 중계 많이 했거든요.
네.
와 진짜 역시 겜잘잘이다.
이 선수가 왜 실버에 있는 건가요?
네.
와 두 단. 지린다.
듀단은 아이유 전장의 아이돌.
와 이거 세라핀 밴한 이유가 있구만.
억제기까지, 쌍둥이 타워까지, 그리고 넥서스까지.
와, 야 이거 세라핀이 지린다.
듀단은 아이유가 결승으로 갑니다.
엘지 울트라기어 인텔이 함께하는 비제이 멸망전 시즌 쓰리 삼, 사위전입니다.
이거 킬 먹은 키아나.
어... 박구리 또 죽으면
또 왔다 갔다 하죠. 킬 먹은 키아나.
아! 잡혔어요. 그레이브즈 또.
와, 삼 인스턴! 와, 키아나 대박! 와, 진짜 F mid 정글 또라이인데? 와, 야, 진짜 mid 정글 또라이다. 와, 진짜!
잠깐만, 어?
와!
나 바로 보이는 공박아?
아, 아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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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아, Q 붙어.
기다려봐. 봐봐, 봐봐.
Q 붙었어. Q 공 채지 마. 나 푸시는 뺐다, 뺐다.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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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Nice. 가자, 가자. 저녁 먹어.
잡아주면 자 고립이에요 무진.
그런데 앞쪽!
아니 왜 이렇게 안 맞아요?
고립이 말파이트가 다 뛰었어요.
와, 무진 상어녀 no death 상체 삼 인방 no death.
상어녀의 기량은 지금 무진 익현급.
와, 뭐야 진짜. 근데 농담이 아니라? 아니 졸라 잘하는다 진짜 또라이인데?
Nice, 고생했다.
고생했다. 야, 이탄아, 너 오늘 잘한다. 뭐가 미안해. <laughs> 습관이야 그거.
아.